저는 뮤지컬 음악 감독이자 뮤시즌의 새내기 MC. 말을 좀 잘 걸러서 부드럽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편집이라는 게 있었으니까 그래도 팬텀싱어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냥 걸음막 없이 나오니까
이것도 뭐 이거 갖다 놔 거야.
뭐 좋은 말 해봐야겠죠. 좋은 언어를 좀 잘 찾아야겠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감독님은 늘 생방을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무대 위에서 뮤지컬 하실 때.
네. 그 생각 저도 했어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그냥 늘 생방을 하니 뭐 별 거짓말 다르지 않지 않을까? 네, 너무 다 할 줄 안다고
죄송해요. 감독님이야 뭐 완벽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리딩은?
리딩이요?
다르다.
대충 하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하는 거야?
역시 달라요.
작가님이랑 그냥 읽으면 돼요.
터질 듯 보채는 심장을.
근데 뭐 게임의 형식 이런 것도 다 유도를 해야 되는 거잖아.
네, 있더라고요. 근데 생방이라서 좀 이거를 좀 맞추긴 해. 그러니까 이 틀에 맞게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이해도 못하고 있습니다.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저도 작가님이랑 이따가 리딩하면서 좀 들어보려고. 무엇보다도 가장 훌륭한 점은 미모의 감독님이다. 미모의 감독님이다.
매기는 거지.
천재라는 말을 쓰고 싶네요. 모차르트 그 작품을 했던 사람으로서 감독판 모차르트가 아닌가. 우리 감독님의 지휘에 따라서 움직이는 저는 그저 꼭두각시라고 보시면 돼요. 꼭두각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전 이만 나가겠습니다.
매기는 거지.
아니.
미모 담당 계속 얘기하는 거지. 아, 규현이가 안 되겠네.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4번 맞으세요? 30초! 엎드려.
나 못할 것 같아.
화장실.
7, 6, 5,
자, 알겠습니다. 화이팅!
어디 봐요?
4, 3, 2, 1, 고!
어디 봐요?
네, 안녕하세요. 가장 가까이 만나는 뮤지컬 뮤시즌의 MC 뮤지컬 배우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음악감독 김문정입니다. 뮤시즌의 새내기 MC라고 명함을 내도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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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네.
반갑습니다.
각자 소개부터 해주실까요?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잘해주셔야 이 프로그램이 계속 진행이 될 수 있고.
아, 저희가 잘해야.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저 욕 한번 하실래요?
아, 이런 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여기까지만. <laughs>
정말 하시는 줄 알고 놀랐습니다.
아, 예, 예.
불러 정달러 세금 내고 정원 손질하면
무대 위, 그녀는 가장 행복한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 꿈은 현실이 됐죠. 무대 밑 피트가 아닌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된 김문정 음악감독과 오케스트라. 그녀의 모든 음악 인생을 녹여낸 꿈의 무대를 채워준 소중한 인연들.
살아가야 할 이유가 빠져버려.
Once again you love me.
조금
아유, 삑사리를 얼마나 낼게요, 낙고형 때.
한 번밖에 안 돼서 음대 들어오시고 싶다고.
근데 이제 우리 MC 분들한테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너무 근사한 분들. 야, 이거를 참. 네.
동화, 마음을 울린 그 아름다운 이야기의 결말.
그야말로 옛날 식다방에 돌아주세 한장 내가 20년 전에 만났는데 그때 아주 귀엽고 야무지고 애띠고 했던 소녀가 세월 앞에 이렇게 망가져서 이럴 정도로 이렇게 성장할 줄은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동적인 무대, 또 멋진 이런 동료들을 이렇게 같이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 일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세 가지 순간을 뽑으라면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뮤지컬 인생을 살면서 그래 나쁘지 않게 열심히 살았다면 그때 약간 보상받는 느낌이 들었고 행복했던 콘서트였다고 기억할 것 같습니다. 죽기 전까지요. 네.
그녀의 행복 속에 자리한 매 순간 함께했던 또 하나의 가족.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고 마주보며 웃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채워지는 김문정 음악감독의 대체 불가 단원들.
어디 소속되지도 않고 또 누가 소속하려고도 안 하고, 솔직히 말하면 더 잘하는 사람을 구하려고 하고 항상 이렇게 나를 증명해야 되고 뭔가 이제 그런데 저희들은 이렇게 떨궈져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뭔가 우리를 일할 수 있게 해주고 뭔가 우리에게 소속감을 갖게 해줄 수 있는 감독님이 계신다는 거는 저희한테는 사실 되게 의미가 있죠.
그게 회사를 만든 사실 첫 번째 이유기도 했어요. 외국에는 시어터 뮤지션이라고 해서 아예 그 직업군이 따로 있어요. 극장의 뮤지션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공연이나 횟수에 비해서 연주자들은 약간 소속감을 가지지 못하고 떠돌이처럼 이렇게 연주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우들을 안타깝게 좀 봐서 이런 연주자들이 오랫동안 프라이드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고 싶고, 사실 제가 뭐라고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그런데 누군가가 먼저 시도하면 그래도 나중에 이 후배들이 내가 시도했던 거를 알고 바톤 이어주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지금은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나쁜 소리 나오려면 잠시만요. <laughs> 웃는 거야.
진영이 틀렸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전 와인이 잘 가요.
기억나 이 장면? 나 이때 너무 좋았다.
<laughs>
애들이 다 행복해 보여.
맞아.
그러니까요.
바로 나를 가득 채우는 음악, 내가 지휘할 때 나 좀 멋지지 않나요?
어떤 날 한번 할머니 지휘자가 돼볼까 봐요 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할아버지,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 지휘자들은 많이 본 것 같은데 할머니 지휘자는 못 본 것 같아서 볼품 없겠죠. 더 훌륭한 좋은 지휘자들이 많이 나올 텐데 그때까지 일을 놓지 않고 있으면 그거는 <laughs> 아주 지탄의 대상이 될 거예요. 서 있을 수 있고 팔 흔드는 게 연주자들한테, 배우들한테 지장이 되지 않는다면 그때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난 정말 감사해.